할렐루야! 대영교회 DREAMER 취학부 친구들 반갑습니다. 박은석 목사입니다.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내 주 하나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. 여러분은 놀랍고 아름답고 경이로운 자연을 대할 때 어떤 생각이 먼저 나나요? 오늘 본문인 로마서 1장 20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 누구도 핑계할 수 없다. 첫째, 우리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다스리시며 주인 되신다는 것을 인정하고 깨달아야 합니다. 하나님이 만드신 완벽한 작품들을 바라볼 때 그 누구도 하나님은 없다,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우연이다 라고 핑계할 수 없다는 것이죠. 그리고 둘째, 하나님은 우리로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창조 질서 안에서 그분의 능력과 지혜를 배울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. 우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자연학교 속에서 함께하며 그것들을 잘 다스리고 가꾸고 보호하며 또한 배우기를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, 하나님은 우리를 다른 피조물과 달리 하나님의 형상대로 특별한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. 그렇게 우리를 창조하신 가장 큰 목적은 바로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속에서 그분만을 발견하고 그분만을 찬양하는 목적으로 우리를 만드셨다는 것이죠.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.